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바다에서 조난을 당했을 때 생명을 지키기 위한 행동요령 top ten. 첫째, 침착함을 유지하세요. 패닉은 생존 가능성을 낮춥니다. 둘째, 구조 요청을 즉시 보냅니다. 휴대전화나 조난 신호를 활용하세요. 셋째, 물에 떠 있을 수 있도록 구명조끼를 착용하세요. 구명조끼가 없다면 부유물을 찾아 몸을 고정하세요. 넷째, 에너지를 절약하세요. 물 위에서 불필요한 움직임은 체온과 체력을 급격히 소모시킵니다. 다섯째, 체온 유지를 위해 체온 손실을 최소화하는 자세, help 자세를 취하세요. 여섯째, 물은 절대 마시지 마세요. 탈수 증상을 예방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바닷물은 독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해롭습니다. 일곱째, 태양을 피하세요. 옷이나 부유물을 활용해 피부를 보호하세요. 여덟째, 자신을 부각시키세요. 반사되는 물체나 밝은 색의 소지품으로 구조대가 쉽게 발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아홉째, 근처에 섬이나 육지가 보인다면 조류 방향에 따라 접근을 시도하세요. 마지막으로 혼자가 아니라면 팀워크를 유지하세요. 협력이 생존 확률을 높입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함과 빠른 대처입니다. 이상 바다 조난 시 행동요령이었습니다.